21장 기뻐하며 경배하라. 기뻐하며 경배하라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주의 사랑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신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랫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우리 주는 사랑이요 빛과 진리 되시니 삶의 기쁨 샘이 되고 복된 안식 되신다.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서로 서로 사랑하여 주께 기쁨 돌리세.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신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아멘. 새들도 같이 함께 지저귀면서 노래해 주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우리 성전가를 높이 부르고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마라나타 하며 기다리시다. 감사합니다. 또 봬요. 예.